안녕하세요. 돈에 환장한 시어머니 때문에 남편과 헤어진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 어디에도 하지 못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왔어요. 남편과 저는 대학 시절 같은 동아리 활동을 하다가 알게 된 사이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서로 남녀로 본 것은 아니고 그냥 단순히 친구 사이였어요. 그러다 남편은 군대로, 저는 졸업을 하면서 자연스레 연락이 끊어졌고요. 그런 남편과 다시 마주친 건 그로부터 몇 년이 흐른 후였습니다. 좋아하는 작가의 강연이 있어서 참석을 했는데 거기에 남편도 왔던 거지요. 남편이 저를 먼저 알아보고는 아는 체를 해왔고 저도 모처럼 대학 시절 친구를 만나 반가웠답니다. 그리고 이후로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져 금세 연인 사이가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 이야기까지 주고받게 되었지요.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당시 남편은 모아놓은 돈이 오천 있었고 저는 모아둔 돈이 구천 있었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남편이 모은 돈이 제 예상보다 많이 적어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저보다 늦게 사회생활을 시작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모은 돈이 차이가 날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리고 알게 된 건 남편이 일곱 살 어린 시동생 대학교 학비를 전부 내줬다는 사실이었어요. 저도 동생이 있지만 동생의 학비라던가 그런 걸 제가 내줘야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거든요. 친정 부모님이 그러기를 바라신 적도 없고요. 그래서 남편이 그런 말을 했을 땐 솔직히 꽤나 당황스러웠네요. 남편도 눈치가 보였는지 변명하듯 하는 말이 이제 시동생도 곧 취직을 할 거고 자기도 더는 도와줄 생각이 없답니다. 그러니 저더러 조금만 이해해 줄 수 없겠냐 하대요. 답답하긴 했지만 지나간 일 가지고 남편을 탓할 수도 없는 일이고 집집마다 사정이라는 게 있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조건 하나를 내걸며 알겠다고 했어요. 그건 바로 결혼하게 되면 시동생이든 시댁이든 돈 들어가는 일은 무조건 저랑 상의를 해달라는 거였지요. 이후로 저희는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나섰습니다. 남편이 시동생 학비를 부담했다는 걸 알게 된 이후로 따져묻지는 않았지만 시댁의 경제적 사정이 좋지 않은가 보다고 막연히 짐작하고 있었고 그래서 별 기대 같은 건 없었어요. 어차피 저도 친정 부모님의 의사와는 별개로 웬만하면 친정의 손은 벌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이 일억을 해주시겠다고 하시대요. 생각지도 못한 큰 숫자에 놀라기도 했고 시댁에서 일억을 해주겠다 하니 친정 부모님도 흔쾌히 당신들도 일억을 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큰 숫자가 오고 가서 그런가 상견례 분위기가 제법 좋았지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혼자서 이런저런 계산을 했어요. 양가로부터 도움을 받으면 그게 이억에 남편과 제가 모은 돈이 일억이 넘으니까 대출 조금 받고 하면 서울 중심부는 아니어도 작은 평수여도 어쩌면 우리 이름으로 된 아파트 하나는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상과 함께요. 하지만 그런 행복한 상상은 이튿날 걸려온 어머님의 전화와 함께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님께서 미안하게 되었다면서 당신이 계산을 잘못했다고 일억이 아니라 삼천만 원밖에 못 해주신다는 겁니다. 하룻밤 사이에 칠천만 원이나 달라질 만큼 무슨 계산을 잘못하신 거냐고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동시에 지난밤 제가 했던 상상이 다 부질없는 이야기란 걸 깨닫고 풀이 죽어버렸지요. 하지만 그런 저를 더 힘빠지고 실망하게 한 건 이어진 어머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이런저런 이야기하지 말고 그냥 일억을 받아오라고 하셨거든요. 제가 왜요? 하고 질문하니 준다는데 왜 안 받냐고 반문을 하시는데 그냥 황당해서 더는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어머님은 친정에 이야기하지 말라 하셨지만 저는 원래 친정 부모님한테 뭘 숨기고 그러는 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후사정과 함께 상황을 설명했지요. 그랬더니 친정아버지가 그런 경우가 어딨냐며 저처럼 황당해 하시대요. 친정어머니는 어머니대로 그 집은 아들 장가 보내는데 삼천만 원 가지고 뭘 어쩌라는 거냐며 답답해 하셨고요. 삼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친정 부모님도 나름대로 곱게 키운 딸이 시집가는 거니 기대치가 있으셨던 거겠지요. 저는 괜히 이 일로 남편한테 불똥이 튈까봐 걱정도 되었고 동시에 실망하신 부모님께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죄송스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네요. 친정아버지가 어쨌든 어쩔 수 없지 않냐며 말씀하신 대로 일억은 해주신다 하시는데 제가 시댁하고 똑같은 액수로 해달라 했습니다. 솔직히 전화 말미에 어머님이 보이신 태도에 마음이 상하기도 했고 그래서 고분고분하게 시키는 대로 일억을 받아서 시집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남편이 풀죽은 목소리로 말하길 다니는 회사가 갑자기 사정이 안 좋아져서 전 직원 월급이 절반으로 삭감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 회사가 어딨냐고 제가 따졌습니다. 제가 회사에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다고 하니까 자기 체면이 있지 않냐며 자기를 못 믿냐고 그래요. 그런 건 아니지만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갑자기 월급을 반만 준다는 게 말이 되냐고 이직하라고 했습니다. 다른 직장에 가도 그거보단 많이 받을 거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지금 직장도 삼 년을 못 다녔는데 또 이직한다고 하면 새 회사에서 자기를 좋게 보겠냐입니다.
그러면서 남편이 자기는 지금 다니는 회사도 좋고 사람들도 좋아서 그냥 절반 받고 다니고 싶다나요. 한숨만 나왔지만 저라고 별다른 뾰족한 수가 있던 것도 아니었으니 어쩔 수 없이 알겠다 했어요. 그리고 정말로 그달부터 남편 월급으로 백오십 들어오대요. 고정지출만 삼백이 넘는 상황에서 남편 월급이 백오십, 제 월급이 삼백이십이 된 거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양가에도 상황을 알렸습니다. 그래야만 했던 게 원래 저희가 결혼하면서 서로 약속했던 것이 한 달에 삼십만 원이라도 양가에 꼭 용돈을 드리자는 거였어요. 남편이고 저고 이만큼 키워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요. 그리고 명절이나 생신처럼 챙겨야 하는 날에는 조금 더 넣어서 오십 정도씩 드리기로 했었지요. 그런데 당장 남편 월급이 절반으로 뚝 떨어져 버리니 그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께 마음먹은 바와 달리 사정이 이렇게 되었다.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양가 어른들이 보인 반응이 참으로 다르더군요. 일단 친정에서는 저나 남편이나 많이 속상하겠다면서 당신들은 괜찮답니다. 그리고는 저를 따로 부르시더니 돈 가지고 남편한테 스트레스 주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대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그래도 주기로 한 건 달랍니다. 당신 주변 사람들은 자식들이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성형수술도 해준다는데 저희는 삼십만 원도 못 준다는 거냐면서 서운하고 창피하시다나요. 그리고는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얼마짜리냐, 옷 사입고 가방은 사들고 외식은 해도 시부모 돈 주긴 아깝냐, 내가 아들 키운 값이 한 달에 삼십만 원도 못 받는 거냐 하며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시며 일장연설을 늘어놓으시더라니까요. 그러면서 저더러 그러니 시집 올 때 친정에서 일억 받아왔으면 대출도 덜 받아도 됐을 거고 그러면 지금 이런 소리가 나왔겠냐 면박을 주시는데 정말이지 어처구니가 없어서 뭐라고 대꾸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어쨌든 이해 좀 해달라 못 드린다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돌아와 남편하고 크게 싸우게 되었어요. 남편이 어머님 말씀이 일리가 있다며 이 상황이 제 탓이란 쪽으로 몰고 갔거든요. 뿐만 아니라 어쨌든 장인 장모님이 안 받는다 하셨으니 시댁은 그대로 드려도 괜찮지 않겠냐고 절 떠보기까지 하대요. 그러니 싸움이 안 날 수가 있나요? 제가 남편더러 그렇게 용돈 드리고 싶으면 대리를 하든 배달을 하든 나가서 돈을 더 벌어오면 될 거 아니냐고 아주 악다구니를 썼답니다. 그리고는 또 이래저래 몇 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편의 월급은 백오십에서 변화가 없었는데 그중 백 정도가 가정을 위해 쓰였고 남은 오십은 차량 유지비에 식대에 뭐해서 남편이 쓰는 카드값이랑 비슷하게 나왔으니 솔직히 제 입장에선 남편이 백을 가져다 주는 거나 다름이 없었지요. 그리고 고정지출이란 건 늘면 늘지 줄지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 저는 매달 월급에서 이백 이상을 가정에 쏟아부어야 했고 그러다 보니 제 손에 남는 건 백만 원 남짓이대요. 사는 게 빠듯해지니까 나중엔 과일 하나 사 먹는 것도 고민 고민하게 되고 아이를 갖는 건 언감생심 꿈도 꿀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게 가증스럽고 사악한 생쇼에 불과했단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 월급일이 이십칠 일인데 이십칠 일 저녁이 되도록 남편 월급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남편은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다면 나간 상황이었지만 돈 문제기도 하고 해서 기다리질 못하고 남편한테 전화를 했어요. 남편이 전화를 받더니 무슨 일이냐고 그래요. 그래서 회사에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지 왜 월급이 늦는지 모르겠다 했지요. 그랬더니 순간이었지만 전화기 너머로 남편의 당황한 기색이 느껴졌달까요. 그리고는 곧이어 남편이 자기가 확인해보겠다며 허둥지둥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정말 남편과 전화를 끊고 삼십 분도 되지 않아서 백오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액수는 평소와 같은데 입금자명이 남편 회사가 아니라 남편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겠어요? 뭔가 수상하단 직감이 들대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과 같이 일하는 직원의 와이프한테 전화를 했어요. 일전에 부부 동반으로 두어 번 정도 어울린 적이 있었거든요. 신호가 몇 번 가더니 직원 와이프가 전화를 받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물어볼까 하다가 단도직입적으로 그쪽 남편도 월급이 반으로 삭감된 게 맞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와이프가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들기냐는 식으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그래요. 그러면서 얼마 전에 대대적으로 연봉 인상도 있었는데 몰랐냐입니다. 그 말을 듣는데 남편한테 배신감이 들면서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더라니까요. 시간이 늦었으니 은행을 찾아가 볼 수가 있나. 그렇다고 남편 회사에 확인 전화를 해볼 수가 있나. 정말이지 갑갑해서 죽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남편 노트북을 떠올렸어요. 웬만한 금융거래는 남편이 다 자기 노트북으로 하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평소엔 그 노트북을 회사에 가져가는데 그날은 어쩐 일로 노트북도 두고 갔길래 이건 신이 주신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제발 제발 빌면서 노트북을 여니 이게 웬걸 비밀번호도 풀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남편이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이었기에 속도를 내서 미친 듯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남편이 그동안 다른 주머니를 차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월급이 삭감이 되긴커녕 그 와이프 말대로 올랐더군요. 더 화가 났던 건 삼백오십 중 이백 가까운 돈이 어머님한테 흘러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남은 백오십만 원만 입금자명을 바꿔서 자기가 회사처럼 저한테 입금을 해줬던 거고요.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느낀 그 배신감을 비롯한 복잡한 심정은 어떤 한마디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릴 뿐이었지요. 그리고 자정 가까운 시간이 되어서야 돌아온 남편에게 말없이 노트북을 갖다 줬네요. 화면에는 남편 통장거래 내역을 띄워서 말이지요. 그러자 남편 얼굴색이 울그락불그락 하더니 왜 남의 노트북을 마음대로 보냐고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 건 솔직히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지만요. 저는 남편에게 왜 이런 짓을 했냐고 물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지 옆에서 다 보지 않았냐고, 미안하지도 않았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자기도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어머님이 그러라고 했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이 왜 그런 짓을 시키시냐고 하니까 남편이 잠깐 주저하더니 그러니까 시집 올 때 장인어른이 일억 주신다는 거 그냥 받아왔으면 좀 좋냐고 그래요. 어머님이 남편더러 제가 돈 귀한 줄 몰라서 준다는 돈도 마다하는 애라며 이참에 돈이 얼마나 귀한지를 가르쳐야겠으니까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답니다. 제가 쪼들리다 보면 결국 친정에 손 벌려서 남은 칠천도 받아올 거라 그러셨다나요. 남편 이야기를 들을수록 어머님은 뻔뻔하고 염치도 없고 돈만 밝히는 여편네란 생각이 들었고 남편은 그런 어머님 때문에 제 뒤통수나 치는 쪼다무지리처럼 느껴지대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남편한테 꼴도 보기 싫으니 이 집에서 나가라 했습니다. 그러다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는 마당에 뭘 시댁에 가 있어라, 친정에 가 있겠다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냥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어요. 신뢰가 산산조각 난 이 시점에 어떻게 같이 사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그동안 안 갖다 준 월급 다 가져다 줄 테니 저더러 화풀랍니다. 실소가 나오더라고요. 됐다고 너 다 쓰고 부자 되라 그랬어요. 이후로 며칠 동안 남편과 실랑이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앞으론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이렇게는 못 헤어진다고 저를 잡고 매달리대요. 하지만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볼수록 제 마음은 차갑게 식어만 갔습니다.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은 더 가관이었어요. 시부모가 돼서 며느리도 자식이니 좀 가르쳐보려고 그런 거랍니다. 그러면서 당신의 깊은 속뜻을 제가 왜 이해를 못하는지 답답하다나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진짜 헤어질 거면 당신이 해준 삼천만 원은 돌려달랍니다. 제가 생각해보고 말 것도 없이 싫다고 못 준다고 했어요. 저 좋으라고 주신 돈도 아닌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어머님 아들한테 받으시라 그랬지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사기꾼이네 꽃뱀이네 하시길래 저도 어머님더러 어머님은 빈대고 남편은 방울뱀이냐고 받아쳐버렸네요.
그리고 이후로 벌써 두 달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와이프나 속이고 돈이나 빼돌리는 찌질이로 회사에 소문이 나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닌다고 그 직원 와이프가 소식을 전해주더군요. 제가 웃으면서 그 소문은 도대체 어쩌다 난 거냐고 물으니 그 직원 와이프가 대답은 안 하고 실실거리대요. 맞아요. 사실 소문이 났으면 좋겠다 싶어서 일부러 슬쩍 제가 그 여자한테만 이야기를 흘렸거든요. 한편 남편과 헤어진 이후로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돈 계산하면서 궁상 안 떨어도 되니까 살맛나네요.